활동 중단 박봄, 반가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룹 애니원 박봄이 올린 사진에 팬들의 걱정이 쏟아지고 있다. 박봄은 일일 개인 계정을 통해 박봄 화장을 해봄이라는 멘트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박봄이 화려한 눈 화장을 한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진한 블러셔와 아이라인이 박봄의 눈가를 물들였으며 마치 고양이를 연상시키는 렌즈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러나 몇몇 팬들은 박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냐, 언니 괜찮냐 등 눈을 과도하게 강조한 박봄을 걱정하는 반응을 보였다. 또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다. 이 필터를 이해할 수 없지만 당신을 사랑한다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다. 박봄은 이전부터 꾸준히 과감한 화장을 한 자신의 모습을 공개했다. 갈수록 과해지는 그의 메이크업에 팬들은 화장이 아니라 필터를 쓴 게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으나 박봄은 필터 아니고 메이크업이라며 노필터를 주장했다. 앞서 박봄은 지난해부터 애니원 콘서트에 참여하며 활동을 이어왔으나 지난 팔월 모든 활동을 중단했다. 박봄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박봄이 애니원 향후 일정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음을 알려드린다며 많은 팬분들이 애니원 완전체 활동에 성원을 보내주고 계시는 만큼 이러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 마음이 무겁다고 밝혔다. 또 최근 의료진으로부터 충분한 휴식과 안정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아 부득이하게 내린 결정이라면서 박봄이 회복할 수 있도록 따뜻한 격려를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